저번 시간에는 브랜드 블로그란 뭐고 어떻게 고객을 만나고 월 200 이상 제2의 월급을 벌 수 있는지 말씀을 드렸는데요. 오늘은 진짜 이 브랜드 블로그를 제대로 해볼 거다 하시는 분들에게 좀 더 디테일하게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내가 브랜드 블로그 대행을 하면서 업체당 월 200만 원 이상의 몸값을 올리려면 블로그 상위 노출 방법에 대해서 아셔야 돼요. 하루에 두세 시간 부업해서 월 200만 원 벌 수 있는 브랜드 블로그 대행 알고 싶다면 집중해주세요. 안녕하세요. 나우액션 윤 팀장입니다. 전 영상에서 이야기한 내용을 간략하게 짚고 넘어가면 애드포스트, 블로그 체험단 이런 거는 돈이 안 되고 브랜드 블로그를 해야 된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어요. 브랜드 블로그 부업은 사장님이 전속 블로그 마케터가 되어서 글을 써주는 일을 이야기를 해요. 보통 일주일에 3번 정도 글을 발행해주고 하루에 두세 시간 정도 할애하면 되는 부업이에요. 업종과 실력에 따라 적게는 30만 원부터 200만 원까지 벌 수 있습니다. 자세한 내용을 알고 싶으시면 전 영상을 꼭 보고 오세요. 몸값을 올리려면 블로그 상위 노출 방법에 대해서 어느 정도 지식이 있어야 된다고 제가 아까 말씀을 드렸죠. 그럼 블로그 상위 노출은 뭘까요? 자, 화면을 보면서 이제부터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이버에 강남 영어학원이라고 검색을 했을 때 이 파워링크가 먼저 나오죠. 파워링크가 나오고 그 다음에 place가 나와요. 그 다음에 view가 나오는데요. 우리는 여기에 노출을 시켜야 되는 겁니다. 그러면 여기 1등, 2등, 3등, 4등, 5등이고요. 이 밑에는 파워 콘텐츠라고 하는 광고라고 써져 있죠. 파워 콘텐츠라고 하는 광고입니다. 이거를 제외하고 이 1등부터 5등까지 안에 들어가야 우리는 블로그 상위 노출이라고 이야기를 할 수 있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가 블로그 상위 노출을 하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이때는 두 가지를 체크해 보시면 좋은데요. 첫 번째는 블로그 자체의 지수, 두 번째는 포스팅 내용입니다. view를 클릭을 해보시고요. 옵션을 클릭하면 관련도순, 최신순 이렇게 나와요. 네이버는 관련도 순으로도 보여주고 최신순으로도 보여주는 건데, 최신순은 우리가 블로그를 처음에 발행을 하면은 내 글이 가장 최신이기 때문에 최신순은 신경을 안 써도 되는 거죠. 그러면 관련도 순만 우리가 신경을 쓰면 되는데요. 이 관련도 순이라는 거는 제목과 본문이 얼만큼 일치하냐를 보여주는 게 바로 관련도 순입니다. 자, 그래서 제대로 관련도를 맞추기 위해서는 우리가 상위 노출되어 있는 이 블로그들의 글을 분석해 볼 필요가 있어요. 그래서 이 블로그들이 어떤 키워드를 썼고 본문에 어떤 내용들을 썼는지 보는 건데요. 우리가 포스팅을 들어가서 이런 본문의 내용들을 하나하나 보기에는 사실 조금 너무 복잡하고 어렵잖아요. 여기 예를 들어서 여기 뭐 영어 회화라는 글을 썼네, 영어 공부라는 글을 썼네, 아니면 뭐 회화 능력이라는 글을 썼네, 이렇게 하나하나 키워드를 보는 건 너무 시간이 오래 걸리고 좀 어렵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하나를 추천을 드릴 건데요. 자, 여기서 엔서포터 글 분석이라는 게 있어요. 이거를 클릭을 하면은 이 블로그가 글자를 몇 자를 썼고 그리고 어떤 단어들을 썼는지 우리가 볼 수가 있는데요.
이 엔서포터 글 분석은 여러분들도 다 다운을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여기 엔서포터라고 검색을 하면요, 여기서 엔서포터 리뷰언즈 포털이라고 있어요. 요거를 클릭을 하시면 여기서 확장 프로그램 설치하기를 클릭하시면 다운로드를 받으실 수 있습니다. 그러면 여러분들도 이렇게 검색을 했을 때 강남 영어학원 이런 식으로 검색을 했을 때 이 블로그 밑에 이렇게 엔서포터 글 분석이라고 떠 있는 걸 여러분들도 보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상위 노출된 몇 개를 어떤 키워드를 썼는지 한번 보는 겁니다. 글을 쓰기 전에. 보시면 수업, 어학원, 진행, 강사, 영어 회화학원, 부분 상담 이런 키워드를 썼네요. 그리고 여기 위에 보면은 스터디, 영어, 연습 이런 키워드를 썼네요. 그러면은 이런 키워드들을 총합을 해가지고 내가 블로그를 쓸 때 내 블로그 게시글에도 이런 키워드를 같이 포함을 시켜주는 겁니다. 그러면은 블로그 포스팅의 관련도 순을 여러분들이 맞춰주실 수가 있어요. 자, 그러면 관련도 순만 맞춰주면은 누구나 다 상위 노출을 시킬 수 있을까요? 아니죠. 블로그 지수도 높아야 되는데요. 이 블로그 지수라는 건 뭐냐면 여러분이 블로그를 계속 키우다 보면 블로그가 점점 점점 레벨이 올라가는데 이거를 보고 블로그 지수라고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블로그 지수는 블로그 레벨을 뜻하는 거예요. 그러면은 블로그 레벨이 높은 사람들이 강남 영어학원이라는 키워드로 많이 쓰면 많이 쓸수록 여러분은 강남 영어학원으로 써도 상위 노출이 되지 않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강남 영어학원이라는 거는 내가 신규 블로그로 처음에 개설을 했을 때 이거를 상위 노출시키기가 어려운 거예요. 그러면 신규 블로그를 개설하고 나서 어떤 키워드로 포스팅을 써야 될까요? 자, 그거는 검색 광고에서 확인해 보실 수 있는데요. 예를 들어서 네이버에 검색 광고라고 검색을 합니다. 그 다음에 네이버 검색 광고를 클릭을 하고요. 저는 이렇게 로그인이 되어 있는데 여러분은 로그인이 안 되어 있을 거예요. 회원가입을 해서 로그인을 하면 이 화면이 나오실 겁니다. 잠깐 중단하고 회원가입을 하셔도 됩니다. 자, 광고 플랫폼을 클릭을 해요. 그리고 여기 도구에 키워드 도구를 클릭을 하면요, 여기다가 키워드를 입력할 수 있는데요. 여기다가 강남 영어학원을 검색을 하고 보면은 이게 월간 검색수를 여러분들 쭉 다 보실 수가 있어요. 이 강남 영어학원은 PC로 390명, 모바일로 680명이 쓰고 있는 거네요. 이렇게 보실 수가 있는데 여러분이 처음부터 이 키워드를 쓰면은 노출이 안 될 거란 말이죠. 이 검색수가 높으면 높을수록 경쟁이 더 치열한 겁니다. 경쟁이 치열하다는 말은 블로그 레벨이 높은 사람들이 썼을 확률이 굉장히 높다는 거예요. 그럼 여러분은 이 월간 검색수가 낮은 키워드부터 써주시면 돼요. 자, 그러면 여기 모바일에 화살표를 클릭을 하고요. 강남 영어학원 추천, 강남역 비즈니스 영어 해서 쭉 나오죠. 이 월간 검색수는 굉장히 낮지만 처음에 신규 블로그를 개설을 했을 때는 이렇게 경쟁이 치열하지 않은 이런 블로그 레벨이 낮은 사람들밖에 없는 이런 키워드를 써주시는 거를 전 추천을 드립니다. 여기 보면은 그냥 강남 영어학원이 아니라 강남역 직장인 영어학원 아니면 강남역 비즈니스 영어 이런 키워드가 있죠. 이런 키워드부터 써가지고 점점 점점 높은 키워드를 점령해 나가시면 됩니다.
정리를 해보자면 블로그 상위 노출을 하려면은 블로그 상위 노출을 할 수 있는 포스팅을 써야 되고요. 제가 아까 알려드렸죠? 어떤 키워드를 쓰라고. 그런 키워드를 넣어서 포스팅을 하셔야 되고요. 그리고 포스팅뿐만이 아니라 블로그 레벨에 맞춰서 내가 상위 노출할 수 있는 키워드부터 차근차근 올라가시면 되는 겁니다. 이제 바로 크몽에 글을 올리고 바로 실행을 해보세요. 만약에 이 영상을 지금까지 보신 분이 계시다면 제가 선물을 하나 드릴게요. 제 영상을 보고 진짜 실행을 한 다음에 돈을 버신 분이 계시면 제가 그 수익의 최소 3배 더 벌 수 있는 컨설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하단에 이메일 주소 남겨놓을 테니 그 아래 인증사진 하나 보내주시면 제가 따로 연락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